예, 안녕하세요. 좋은 자동차 좋은 딜러 양과장입니다. 더뉴트랙스 18년형 차량이시고요. 완전 무사고 1인 신조입니다. 아버지에서 따님으로 명의 변경 한 번 있던 차량이시고요. 이 차량은 고객님께서 저한테 말씀을 해주셔서 차량을 구해달라고 하시다 보니까 제가 이제 좋은 가격으로 또 수수료도 이제 안 들어가는 방향으로 해서 차량을 구해드렸습니다. 이게 또 좋은 차량 이렇게 보내드릴 때 좀 가끔씩 힘들 때가 있는데 그래도 이 차량은 괜찮고 1인 신조의 블레이드 등급이다 보니까 옵션도 좋고요. 뭐 색상도 고객님 원하시는 흰 색깔 그것도 또 맞춰서 진행을 해드렸고요. 이 차량은 썬루프만 빠진 완전 풀옵션 차량입니다. 또 타이어 4짝 다 제가 이제 보니까 상태가 출고용 타이어가 꽂아다 있다 보니까 제가 고객님한테 말씀드리고 크루젠으로 해서 아예 신품으로 이렇게 장착을 해드렸습니다. 4짝 다. 네. 그리고 완전 무사고 차량에 또 비흡연 차량이었고 고객님께서 혼자 타시다 보니까 이렇게 깔끔하게 운영이 잘 되어 있었고요. 기본적으로 실내도 보시면은 오염 없이 깨끗하게 잘 운영되어 있는 거 육안으로 가능하실 거고, 키로수도 보시면 56,000대 고객님이 원하시는 거 다 맞춰드렸습니다. 예, 이렇게 또 기다려주시냐고 좀 힘드셨을 텐데 또 어떻게 이렇게 좋은 차량으로 이렇게 보답해 드린 것 같아서 감사드리고요. 앞으로도 더욱더 고객님들 위해서 좋은 차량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좋은 자동차 좋은 딜러 양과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